자, 우리가 오늘 배울 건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의 중요한 점은 어려운 게 없이 같은 부호를 곱하면 플러스, 다른 부호를 곱하면 마이너스라는 걸 유념해서 문제를 푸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 다른 부호 또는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과 나눗셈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판단해야 될 건 부호 판별이라는 소리예요. 그럼 문제를 봅시다. 플러스 2라는 것과 플러스 5를 곱할 거예요. 그럼 같은 부호 플러스 두 개를 곱할 거기 때문에 부호는 당연히 플러스가 될 거고 뒤에 있는 숫자 2와 5를 곱하면 플러스 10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아직 부호 생략을 안 배웠기 때문에 플러스 10이라고 적어주는 게 좋겠죠. 동일하게 밑에 문제도 보시면 플러스 6 곱하기 플러스 4, 같은 부호인 플러스를 곱하고 있기 때문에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 6과 13을 곱한 18이 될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거 없이 계산이 되는데 문제를 보시면 음수와 음수를 곱하는 경우가 있어요. 보시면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를 곱해서 플러스가 될 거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마이너스 부호랑 마이너스 부호, 같은 부호를 곱하면 플러스가 된다는 의미고, 거기에 동일하게 보시면 같은 부호 플러스가 나오면서 4와 6을 곱해서 24라는 값, 부호는 플러스 24가 될 겁니다. 이렇게 같은 부호를 곱하는 걸 하나 더 보시면 마이너스 12 곱하기 마이너스 5, 같은 부호인 마이너스를 곱하기 때문에 부호는 플러스가 나올 거고 12와 5를 곱한 60이 될 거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 이렇게 같은 부호를 곱하면 부호는 무조건 플러스가 나올 거예요. 같은 부호를 곱하면 부호는 플러스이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도 플러스라고 변형된다고 아시면 됩니다. 근데 같은 부호를 곱하는 경우만 있는 게 아니겠죠. 이렇게 다른 부호를 곱하는 경우도 있어요. 부호가 다른 경우는 무조건 마이너스라고 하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 플러스 4라는 값과 마이너스 5라는 값을 곱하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했기 때문에 부호는 마이너스가 나올 거고 4하고 5를 곱한 20이 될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거 없이 계산하시면 되시고, 밑에 거 하나 더 보시면 플러스 9라는 것과 마이너스 4를 곱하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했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올 거고요. 9하고 4를 곱한 36, 다시 마이너스 36이 답이 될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수직선에서 배웠지만 부호가 다른 값, 플러스 2와 마이너스 2는 전혀 다른 값인 걸 아셔야 돼요. 이 부호를 판별을 제대로 안 하면 아예 다른 값이 되기 때문에 정수의 곱셈을 배울 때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부호 판별이라고 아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5라는 것과 플러스 2를 곱한다. 다른 부호를 곱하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올 것이며 5하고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10이 된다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수의 곱셈과 나눗셈, 부호가 다른 경우와 부호가 같은 경우는 구분해서 문제를 푸실 줄 아시면 되시고, 그 다음 장 보시면 동일하게 연습이에요. 이번엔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 부호가 같은 거, 부호가 다른 거 방금 배운 거고, 다음 장 보시면 이제 유리수 곱셈이 나와 있어요. 유리수 곱셈에도 어려운 게 없는 게, 봅시다. 플러스 2분의 1인 것과 플러스 3분의 1 같은 부호를 곱할 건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제일 먼저 판별해야 될 건 부호인 플러스 부호의 판별이며, 그 부호를 먼저 쓰시면 플러스와 플러스를 곱하기 때문에 플러스가 될 것이고, 2분의 1과 3분의 1을 곱한 플러스 6분의 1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유리수와 곱셈을 할 때도 제일 먼저 판별해야 될 게 부호 판별이라고 하시면 되고, 동일하게 부호가 다른 경우 봅시다. 플러스 10분의 7과 마이너스 7분의 15를 곱해야 돼요. 그러면 동일하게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했으니 우리의 부호는 다른 부호를 곱했으니 마이너스가 나와야 정상이고요. 그 뒤에 나와 있는 숫자인 10분의 7과 7분의 15를 그대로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7, 7 약분, 5, 20, 5, 35 약분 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숫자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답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거 없이 계산되는데, 이제 문제에서 옆에 문제 보시면 네모칸 문제가 나와 있어요. 이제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으면서 부호까지 판별을 해야 되는 경우입니다. 무슨 말이냐? 플러스 7이란 거에 어떤 숫자 네모를 곱했더니 플러스 14가 됐대요. 플러스에 뭘 곱했더니 플러스 부호가 나타난 소리는 같은 부호를 곱했다는 소리고, 그냥 플러스 부호를 곱했다는 소리고, 7에다가 뭘 곱해야 14가 나오냐는 거기 때문에 플러스 2가 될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거 없이 하면 되시고, 27번 보시면 마이너스 5라는 값에다가 어떠한 네모를 곱했더니 플러스 40이 됐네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같은 부호를 곱해야 플러스가 나오기 때문에 곱해야 될 건 마이너스고, 5에다가 뭘 곱해야 40이 되느냐? 8을 곱해야 40이 되겠죠. 어려운 건 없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한 문제만 더 봅시다. 우리 플러스 7이란 거에 어떤 네모값을 곱했더니 마이너스 28이 나왔네요. 우리 같은 부호, 부호가 같은 부호 곱하면 플러스가 바로 나온다 그랬고, 다른 부호 곱하면 마이너스가 나온다 하기 때문에 플러스 7에다가 네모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28이 됐다는 소리는 숫자는 4란 소리인데, 부호는 당연히 플러스 부호에다가 뭘 곱해야 마이너스가 나오겠어요? 다른 부호인 마이너스 4를 곱해야 답이 나오겠죠. 우리가 아래 문제도 한번 더 봅시다. 어떤 네모에다가 마이너스 14 곱했더니 0이 됐네요. 우리 모든 수에다가 어떤 수에 곱했더니 0이 되는 숫자는 무조건 0밖에 없습니다. 0만 곱해야 모든 숫자의 곱은 0이 나옵니다. 이렇게 네모칸 구하는 것도 어려운 거 없이 계산하시면 되십니다. 근데 이번엔 나누기가 나와 있어요. 나누기가 나와 있는데 우리 앞에서 곱셈하고 전혀 다를 게 없는다는 거예요. 이제 나눗셈도 동일하게 정수의 나눗셈을 할 건데 같은 부호를 나누면 플러스, 다른 부호를 나누면 마이너스가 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 플러스 14랑 플러스 2, 우리 부호 판별 먼저 합시다. 제일 먼저 해야 될 짓은 부호 판별, 플러스와 플러스를 나눴으니 플러스가 될 거고 14 나누기 2를 했으니 플러스 7이 되게 됩니다. 같은 부호인 마이너스 32와 마이너스 4를 나누면 같은 부호를 나눴으니까 플러스가 될 거고 32에서 4를 나눴으니까 플러스 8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동일하게 여기서 하나 더 보시면 0 나누기 마이너스 12 봅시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모든 숫자에 0을 곱하면 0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얘도 동일하게 보시면 0에다가 나누기 마이너스 10, 우리 0이라는 거를 똑같이 나눴으면 부호는 판별할 필요 없이 0은 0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어려운 거 없이 계산할 수 있으며 지금 뒤에 나와 있는 것들은 전부 다 계산입니다. 이 바로 뒷장에 나와 있는 건 유리수의 나눗셈인데 우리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지난번에 배울 때 우리 다 배웠어요. 지난번에 다 배웠을 때 뭘 배웠냐면 유리수의 나눗셈은 반드시 곱셈으로 바꿔서 푼다 그랬어요. 무슨 말이냐? 문제에 나와 있는 예를 들어 보시면 10분의 9 플러스 10분의 9라는 값과 나누기 마이너스 4분의 3을 하라고 되어 있네요. 이 값을 나누기를 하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봅시다. 부호 판별 먼저 하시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나누기 때문에 앞에 부호는 마이너스가 될 것이고요. 10분의 9라는 것과 나누기 4분의 3이 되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우리가 뭘 하면 돼요? 그쵸? 곱하기 역수로 바꾸면 되겠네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뀌고 뒤에는 4분의 3은 3분의 4로 바꾸면 되겠죠. 그렇게 하게 되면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약분 3, 2, 5, 2, 2. 그래서 마이너스 5분의 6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 어려운 거 없이 문제가 가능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헷갈리는 꼴들 문제 하나만 보고 넘어갑시다. 어려운 거 없이 봅시다. 우리 여기 30번 문제 봅시다. 마이너스 2분의 9 나누기 14분의 3이라고 되어 있어요. 14분의 3은 다시 말하면 플러스 부호가 생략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부호랑 플러스 부호를 나눴기 때문에 앞에 나올 부호는 마이너스이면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2분의 9 나누기 14분의 3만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2분의 9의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면서 3분의 14로 바뀌겠네요. 그러고 나서 약분하면 2, 7에 14, 3, 3, 5, 9. 따라서 마이너스 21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유리수의 혼합도 계산도 어려운 게 없는데 이제 문제는 무엇이냐? 이러한 꼴들이 혼합돼서 나와. 혼합돼서 나온다는 소리는 무슨 말이냐? 덧셈 뺄셈 혼합 또는 곱셈 나눗셈 혼합 또는 덧셈과 뺄셈과 곱셈과 나눗셈 혼합, 다시 말해서 사칙연산의 혼합이 되겠죠. 동일하게 보시면 우리 봅시다. 계산 법칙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계산 법칙에 동그라미 5 표시라고 되어 있어요. 무슨 말이냐? 우리 봅시다. 플러스 3, 마이너스 2, 플러스 7. 지금 마이너스 2라는 것과 플러스 3의 자리를 바꿔줬죠? 이 자리를 바꾼 건 당연히 1에다 2를 더하나 2에다 2를 더하나 답은 3으로 동일합니다. 같은 수를 더하는데 자리 바꾼다 그래서 다른 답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교환 법칙이 성립된다 그러고, 그 다음에 교환 법칙 외에 그 옆에 보시면 플러스 3과 마이너스 1을 계산해야 되는데 당연히 우리는 앞에서 배웠던 대로 같은 부호를 계산을 먼저 하는 게 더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3이라는 것과 플러스 7이라는 걸 먼저 묶어서 계산한 다음에 마이너스 2랑 더할 거예요. 그러면 이 경우를 결합 법칙이라고 불러요. 알았나요? 이렇게 어려운 거 없이 계산이 되고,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봅시다. 마이너스 3과 플러스 2와 마이너스 5가 있는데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5 자리 바꿨네요. 자리 바꿨죠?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5 플러스인데 마3과 마3은 그대로 있고 마5와 플러스 2와의 자리를 바꿨네요. 그래서 얘는 자리를 바꿨기 때문에 교환 법칙이 성립된 걸고요. 그 다음 나와 있는 거 밑에 거 보시면 플러스 17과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4를 더한다고 되어 있어요. 따라서 얘들 보시면 마이너스끼리 먼저 계산을 먼저 했어요. 그러면 먼저 계산을 해서 묶어줬기 때문에 결합 법칙이 되는 겁니다. 이 결합 법칙, 교환 법칙은 어려운 거 없이 계산이 되는데 문제는 중간에 마이너스가 껴있을 때예요. 우리 보시면 마이너스 8에 마이너스에 플러스 3에 플러스 마이너스 1 되어 있네요. 얘를 보시면 앞에 있는 마이너스 8은 그대로일 것이고, 우리 마이너스는 당연히 선생님이 매번 얘기했지만 플러스로 바꿔서 플러스와 동일하게 계산한다 그랬어요. 다만 마이너스라는 걸 플러스로 바꿔주면서 바로 뒤에 있는 플러스 3의 부호를 바꿔주고 뒤에 있는 플러스는 그대로 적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전부 다 부호가 마이너스로 동일하기 때문에 계산하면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겠죠. 동일한 한 문제만 더 봅시다. 이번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8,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 봅시다. 아까랑 말했다 동일하게 마이너스 9는 동일하게 있고 마이너스 부호는 플러스 부호로 바꿔주면서 뒤에 있는 마이너스 8의 부호를 바꿔주고요. 그 다음 동일하게 마이너스 부호를 플러스 부호로 바꿔주면서 바로 뒤에 있는 부호도 바꿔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같은 부호를 먼저 더하면 편하기 때문에 플러스 8과 플러스 1을 먼저 묶어서 결합법칙을 이용해서 먼저 더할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9에다 더하기 같은 부호를 더하기 때문에 플러스 9가 되겠네요. 우리 마이너스 9와 플러스 9 절대값이 같지만 부호가 다른 수기 때문에 더하면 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혼합되어 있다 그래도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우리가 배웠던 대로 차례대로 계산을 하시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계속 얘기했다시피 플러스 부호가 생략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생략된다고 말씀드린 무슨 말이냐? 마이너스 9 더하기 11. 우리가 아는 꼴로 굳이 말하자면 마이너스 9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11 하라는 소리예요. 그럼 할 때마다 이걸 다 적을까요? 아닙니다. 가운데 부호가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는 걸 알면 되고 마이너스 9라는 값과 플러스 10이라는 걸 더하면 되기 때문에 얘는 그냥 플러스 2. 당연히 플러스 부호 생략해도 된다 그랬으니까 얘는 그냥 2라고 적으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13번도 봅시다. 마이너스 5랑 마이너스 4를 더하는 겁니다. 같은 부호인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를 더하는 거기 때문에 얘를 굳이 다시 쓰자면 마이너스 5 더하기 마이너스 4 또는 마이너스 5에다가 빼기 플러스 4도 됩니다. 두 개는 같은 풀입니다. 왜요? 마이너스 부호를 플러스 부호로 바꿔주면 마이너스 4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얘는 같은 부호를 더해주기 때문에 마이너스 9가 될 거고요. 14번도 동일하고 보시면 마이너스 4.6과 플러스 3.1을 더하는 거겠죠. 그러면 마이너스의 절대값이 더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될 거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뺀 1.4가 되게 되겠죠. 이렇게 어려운 거 없이 풀 수 있다는 소리고 3개짜리도 봅시다. 3 빼기 6 빼기 5. 우리 빼기 6 빼기 5 먼저 더하면 마이너스 11이 됩니다. 그럼 3 빼기 11이기 때문에 얘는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8이 되겠죠. 이렇게 어려운 거 없이 계산을 하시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뒤에도 계속 동일한 같은 계산이고 이번엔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 계산인데 곱셈과 나눗셈도 동일하게 아까 말했다시피 뭐부터 설정합니다? 부호부터 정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수의 곱을 계산하고요. 그 다음 아까 얘기했다시피 자리 바꾸는 교환법칙도 성립되고 아까 얘기했던 결합법칙도 성립이 됩니다. 보시면 우리 플러스 4와 마이너스 7과 플러스를 곱하는데 늘 같은 경우지만 부호가 같은 걸 먼저 계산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자리를 바꿔서 플러스와 마이너스 7의 자리를 바꿨기 때문에 교환 법칙일 거고요. 플러스 4라는 것과 플러스 5, 마이너스 7에서 이 두 개를 먼저 계산한 같은 부호이기 때문에 플러스가 나올 거고 플러스 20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른 부호를 곱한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하기 때문에 부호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20 곱하기 7은 140이 되게 됩니다. 근데 실제 문제에서 풀 때는 이렇게 안 풀 거예요. 어떻게 풀 거냐? 플러스 2와 마이너스 9와 플러스 5를 봅시다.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일 거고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곱하면 당연히 마이너스겠네요. 그럼 얘는 부호가 마이너스일 거고요. 2라는 값에 5라는 값 먼저 곱하면 10이고 10에다 9 곱하면 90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90이 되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무슨 말이냐? 마이너스라는 부호가 짝수번 곱해져 있는 거예요.
짝수번 곱해져 있으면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 마이너스란 부호가 홀수번 곱해져 있으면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 이 부분 기억하시면 돼요. 마이너스란 부호가 두 번, 네 번, 여섯 번, 여덟 번, 10번 이렇게 짝수번 곱해져 있으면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 마이너스란 부호가 한 번, 세 번, 다섯 번, 일곱 번 곱해져 있으면 부호가 마이너스가 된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 마이너스 5 곱하기 플러스 7 곱하기 마이너스 6 하래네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마이너스가 한 번, 두 번, 짝수번 곱해져 있기 때문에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요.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플러스 부호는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5, 7, 6을 곱하기 때문에 5, 6에 30, 30 곱하기 7은 210이 됩니다. 우리 한 문제만 더 풀어보고 넘어갑시다. 유리수 나와 있는 걸 계산할 건데 봅시다. 마이너스 5분의 2, 마이너스 7분의 3, 마이너스 9분의 14. 마이너스가 몇 번 곱해져 있어요? 그쵸? 세 번 곱해져 있죠? 그래서 부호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 나와 있는 숫자 5분의 2 곱하기 7분의 3 곱하기 9분의 14만 계산을 하면 되기 때문에 얘네들을 계산해주면 7, 2, 14, 3, 3은 9 되겠다. 그래서 얘네들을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5분의 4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혼합이 됐다 그래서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가 앞에서 했던 대로 같은 부호를 곱하면 플러스, 다른 부호를 곱하면 마이너스라는 걸 아시면 되는 거예요. 동일하게 이번엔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 계산입니다. 근데 우리 아까 전에 선생님 얘기했다시피 나눗셈은 전부 다 뭘로 바꿔서 푼다 그랬어요? 그쵸? 곱하기로 나눠서 푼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우리 앞에서 배웠던 곱하기랑 다를 게 1도 없습니다. 하나만 더 하시면 돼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서 계산을 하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우리가 배운 걸 한번 정리하자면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계산하시면 됩니다. 더하기는 더하기끼리. 다만 빼기는 더하기로 바꿔서 계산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 곱하기는 곱하기로 계산하시면 되는데 나누기인 경우에는 곱하기 역수로 해서 죄다 곱하기로 계산을 하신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우리 봅시다. 마이너스 72 나누기 마이너스 9의 플러스 5. 얘 같은 문제가 이제 선생님 나누기로 곱하기로 바꾸냐 문제인데 우리 72 나누기 9 할 수 있어요. 9, 8에 72이기 때문에. 그러면 다시 보시면 마이너스 부호라는 걸 두 번 곱했으니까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요. 72와 9를 나눴으니 얘는 8이 될 거고 8에다가 5를 곱했으니 플러스 40. 다만 플러스 부호는 생략하다 그랬으니 플러스 부호는 생략해서 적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는다 소리예요. 근데 그 바로 밑에 문제를 보시면 봅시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한 번, 그러니까 홀수번 곱해져 있네요. 그래서 부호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앞에 있는 2분의 1 그대로, 뒤에 있는 3분의 1 그대로, 그 다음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뒤에 있는 6분의 5는 역수 취한다 그랬으니까 5분의 6이 되겠네요. 그러면 2, 3은 6 되니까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5분의 1이 답이 된다는 소리겠죠. 이렇게 어려운 거 없이 계산이 유리수의 계산도 가능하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옆에 나와 있는 이제 거듭제곱이란 게 나와 있는데 이 거듭제곱은 뭐 하시냐? 같은 수를 제곱 두 번 곱한다는 소리고 마이너스 2라는 걸 세제곱 세 번 곱한다는 소리고요. 마이너스 1을 4제곱 4번 곱한다는 소리고 마이너스 1을 5제곱 5번 곱한다는 소리예요. 그럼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1을 3번 곱하면 홀수번 곱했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를 4번 곱하면 짝수번 곱했기 때문에 부호가 플러스가 된다는 걸 아시면 돼요. 근데 밑에서 문제를 보시면 마이너스 3의 세제곱 봅시다. 마이너스 3이라는 걸 3번 곱했으니까 마이너스란 부호를 홀수번 곱했겠죠. 그럼 부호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 3을 3번 곱하면 3, 3은 9, 9, 3, 27, 마이너스 27이 된다. 근데 우리 밑에 있는 거 하나 더 봅시다. 마이너스 3분의 2의 세제곱. 얘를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3분의 2를 3번 곱한다는 소리예요. 우리 문제 풀 때마다 이렇게 3번씩 적어야 될까요? 아닙니다. 이렇게 적을 필요 없이 부호 판별 먼저 합시다. 마이너스란 부호를 3번 곱했으니 부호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 3이란 걸 3번 곱했으니 27이 될 거고요. 2라는 걸 3번 곱했으니 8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 더 봅시다. 22번 하나 더 보세요. 마이너스 2의 제곱인데 우리 조금 이상합니다. 우리 아까 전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괄호 쳐져 있었죠. 근데 지금 문제는 마이너스 2의 제곱 괄호가 안 쳐져 있네요. 위에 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를 두 번 곱한다는 의미고 아래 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는데 2만 두 번 곱한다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4가 나오고 위에 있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는 플러스 4가 나온다는 소리예요. 이걸 다시 말하면 앞에 있는 마이너스 2의 제곱은 2만 두 번 곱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뒤에 있는 마이너스 2분의 3의 세제곱은 뭐가 된다는 소리예요? 부호는 세 번 곱했으니까 마이너스이면서 2를 세 번 곱하면 8이고 3을 세 번 곱하면 27이 되겠네요. 그렇게 해놓고 보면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를 곱했기 때문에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고 4, 2 약분되니까 값은 2분의 27. 다만 플러스 부호는 생략해서 적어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혼합 계산이 어려운 거 없이 계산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다음 시간에 배울 정수와 유리수의 혼합연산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늘까지 배운 저 파트까지 연습을 제대로 해놓으시고 다음 시간에 우리가 만났을 때 꼭 이 부분을 마스터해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